투하.
맞긴 해.
근데 넣는 게 좋을 거야.
훨씬.
근데 좀 생각이 바뀔 만한.
오빠 이렇게 계곡을 좋아해?
아니.
귀엽잖아. 완전 귀여워. 인정.
거기 배달 음식 되나 근데?
배달 음식 아마.
출발했어? 아씨. 형 HDMI 선 없지?
쌀은요, 이 어떻게 해줘야 돼, 어떻게 닦아야 되냐면.
그 아까 파채 봤어? 거기 마트에 파채 썰려 있는 거?
아니?
못 봤어? 그 한 팩에
아, 이거 너무 아까 이거 어떻게
아예 이거를
너 왜 이렇게 잘해?
지금 눈이 너무 매워요 지금.
너무 잘했다.
안녕하세요. 그 김성훈이라고 합니다. 예.
안 내면 진다 그러고.
중에서 하나 뽑아주세요.
야, 이거 잡을 때 곤란한데?
게 없으니까 목살이랑.
저 삼겹살 먹고 싶어요. 이름 이렇게 미리 썼다니 어디서?
아, 그거 목마 같은 거.
한 팀이야?
아.
오빠랑 팀이야?
나 또 정유진이야?
어?
정답.
싸이 챔피언! 싸이 챔피언! 정답입니다.
야, 누가 챔피언 통일하는 거?
우리 동네 통과.
아,
내가 1학년 더
날랐다고?
날라다닌다고! 아까 도윤이가 도윤이 데리고 온 거야. 도윤이가 데리고 온 거라고.
내가 데리고 왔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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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 잠깐만, 유나 잠깐만.
너 할 수 있어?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안 죽여, 안 죽여.
살짝 들어서 보내줘.
오, 유나!
우리 이거 끓으면 물 이거 넣자.
좋아, 맞아.
좀만 기다려자. 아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
너무 무섭게 생겼지 않아? 나 진짜 이거 보고 술이 다 깨잖아.
됐어 됐어 그럼.
어차피 다 조금씩 취해서 맛 몰라.
기드 콜라 투하해버렸다.
투하.
맞긴 해.
어.
근데 넣는 게 먹을 거야.
훨씬
생각이 바뀔 만한.
아니야, 이거 다 녹으면 똑같아. 아야 이
아, 김치 넣자 오빠. 김치 넣자.
근데 그냥 짜게 먹을까? 오케이. 뭐야? 아. 다 넣어버려, 그냥 다 넣어버려. 그냥 김치찌개 해버려. 김치찌개 해버려.
괜찮아.
아, 괜찮은 게 그러니까 맛 없다는 거잖아.
괜찮아?
너 솔직히 얘기해.
아니, 김치가 맛있어.
뭐가?
김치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김치가 진짜 맛있어.
경찰 둘, 의사 둘, 기자 하나.
재호가 뭔가 princess 같아. Princess.
고개 숙이고.
마피아야, 진짜 마피아야. 마피아인 척 한번 해볼라. 아니, 반사인 척 한번 해볼라. 마피아야.